은근히 좀 연령대 높을 줄 알았는데 뭔가 홍대가 연령대가 낮은 느낌이고 강남이 연령대가 좀 높을 것 같은데 은근히 애들 좀 어려 보이네. 히마피를 왜 데리고 가요? 아니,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? 제발. 무슨 학부모 탐방 왔습니까? 아니죠. 그거는 좀. 축구를 보냐고요? 아니요, 안 볼 것 같습니다. 스피디시네. 여기서 눕겠다. 여기 기억니은에 있나? 아, 스타트 영 안 좋네요. 좀 늦게 넘어가자. 아, 이 백 칠 줄 알았더만. 아쉽네, 이거는. 구도가 영, 살 수 없는 구도다, 이거. 와, 씨. 아, 이걸 대할 써야 되네. 굉장히 아쉽고요. 나이스 쳐맞고 판자드리기. 씨발! 안 들어간다. 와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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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존나 무섭네. 으. 천천히 할게요. 씨발, 이거 너콜인갑다. 아, 이 미친 새끼 존나 따라오네.
한번 괜찮습니다. 뭐 이거 아까부터 뭔가 좀 치료하면서 위치를 아나 싶더만 홀링이었네. 조금 더 섬세하게 했어야 됐는데 상당히 아쉽고요. 예. 은신 이동 중에 안 보입니다. 오케이, thank you. 너스콜링 거리 제한 28m요. 피는 애동끼만 보일 거예요. 저, 예. 새끼, 니가 이러면 어떡할 건데. 절대 모르지. 안전하게 할게요. 이거, 아, 이러면 알겠네요. 그냥 치료합시다. 네, 어차피 첫거리라서 <laughs> 치료해도 괜찮아요. 예. 아, 다 놀고 있네. 빨리 돌려봐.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살인마를 안 합니다, 그냥. 예. 보니까 좀 오랜만에 오셨나 보네. 방송이 예전이랑 많이 다를 거예요, 지금. 요즘 살인마 그냥 안 합니다, 저는. 여기 거를 3개를 다 돌렸죠? 이거 좀 뭉쳤나 보네. 언더 거 돌리러 가자.
아이, 맞겠다 이거. 대 하나 채우자. 에, 요즘 좀 방송 좀 살살합니다. 천천히 치료. 와, 이거는 근데 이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문 따고 가자. 아, 이걸 막는다고? 문 왜 안 따지? 문 따고 가자. 문 따야지 저걸 살리지. 그래, 이걸 따야지 저걸 살리지. 아, 절대 안 되지. 문을 따야지 살리지. 아, 안 되지, 안 되지. 절대 안 되지. 무조건 문 따여서 3명, 문 따고 3명이서 가야지. 절대 안 되지. 아, 문 따고 3명이서 가야지. 안 되지. 내 말이 무조건 맞지, 이건. 아니, 문 따고 3명이서 가야지. 그건 절대 아니잖아. 문 따고 3명이서 가야지. 내 말이 무조건 맞지. 오케이, 죽었네. 나가자. 나이스. 니가 죽인 거야, 이거. 네.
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왔어요. 실례가 안 된다면 너무 달콤해 한 번만 해주세요. 웅삼님 멘트 중에 그걸 제일 좋아했었거든요.
아, 정말 달콤하네요. 감사합니다. 오, 나이스. 나이스.
으, 나이스. 정말 달콤해. 아, 살릴 생각 없었어요, 님들. 제가 여러분들 아까 아우지 걸린 사람은 이 퉁퉁이 새끼 때문에 죽은 거기 때문에 제가 참교육 시켰습니다. 아우지 당한 사람이 아무래도 성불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나이스. 절대 안 되지. 나이스. 제발. 나이스. 그렇지. 무조건 죽어야지. 게임할 줄 모르는 새끼. 어, 뭐야 이거? 와, 이거 살았나 이게? 와, 이거 또 왜 살았나 이거? 아, 이게 안 죽나? 아, 존나 아쉽네 이거. 까비.